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가슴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어느 교수님에게서 들은 얘기입니다. 이 장신대 어떤 노처녀 교수님이 어느 노총각 교수님을 향해 열렬히 구애를 했답니다. 그 앞에 가서 이렇게 대놓고 프로포즈를 했대요. 교수님, 내가 깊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내게 분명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나랑 결혼해야 할 운명의 남자입니다. 그랬대요. 아, 이 남자 노총각 교수님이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당황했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네, 교수님, 나도 깊이 기도해 봤는데 하나님이 당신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철벽 방어죠. 이 답변에 노처녀 교수님이 충격을 먹고 며칠간 앓아 누웠고 오래도록 힘들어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요, 다 자신의 바램과 소망을 극도로 과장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쪽으로만 자꾸 몰아가요. 기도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 기도가 올바르게 응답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쉽게 둔갑시켜버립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뜻이라, 하나님 말씀이라 운운하며 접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그렇게 쉽게 들먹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그렇게 가볍지도 쉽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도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고 철저하게 준비하신 일입니다. 오랜 준비와 기다림에 맞추어서 많은 사람이 치밀하게 각자의 역할을 수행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오랜 계획을 실행하시고 이루실 그 시기와 그 장소를 이천이십사 년 전 이스라엘 땅 갈릴리 나사렛으로 결정하셨습니다. 또한 그 계획을 몸에 담고 중요한 역할을 다 해야 할 주연으로 나사렛의 처녀 마리아를 선택하셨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입니다. 세례 요한이 잉태된 지 육 개월째였고 좋은 사시, 좋은 소식 전담 메신저인 가브리엘이 또 출동하게 됩니다. 이 놀랍고 기쁜 소식을 그 마리아에게 먼저 알려주기 위해서 출동한 거예요.
마리아가 살던 이 갈릴리 나사렛이 어떤 곳이었냐 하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소외된 지역이었어요. 지금이나 유명하지 그때는 가난한 자들이 주로 사는 외진 시골입니다. 또 그 마리아가 어떤 처녀였냐 하면 당시 결혼 적령기는 십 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러니 마리아는 십 대 중반, 많아야 십 대 후반이었던 처녀, 아니 소녀였습니다. 그런 어린 소녀를 우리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사람의 역사를 보시면요, 십중 팔구는 왕궁과 귀족의 집을 찾아갑니다. 집안과 학벌을 보고 화려한 이력서와 경력을 들여다보고 사람을 정합니다. 그게 인간 역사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중심을 보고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골 구석에 살던 가냘픈 그 어린 소녀를 우리 하나님이 딱 보시고 선택해서 뽑아 올리신 거예요. 마리아를 찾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런 인사말을 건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런 인사말이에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여기서 은혜를 받은 자여라는 말은 성경에 별로 많이 나오지 않는 아주 특별한 용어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선택하셨을 때에 쓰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인류의 구원 역사가 네 몸에서 시작될 것이니 상상도 못할 은혜를 입은 자가 바로 너라는 그런 인사말입니다. 오늘의 우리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 다 알잖아요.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메시아 구원자가 탄생하고 온 인류가 영원토록 기뻐하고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그 인사말이에요. 그런데 마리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계획과 치밀한 준비 후에 마리아를 찾으신 거지만 마리아 입장에서는 전혀 뜻밖의 방문을 받은 거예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천상의 존재가 찾아와서 은혜를 받은 자여, 하나님이 너에 대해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 막 그런단 말이에요. 살면서 마리아가 지금까지 자기가 한 번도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시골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처녀로 살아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천사가 하나님께서 계속 너를 눈여겨보셨어. 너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셔. 그럽니다. 앞으로 네 삶이, 네 인생이 엄청나게 바뀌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마냥 기뻐하고 좋아할 상황이 아닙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알려준 것은 너무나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자, 우리 삼십일 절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분명히 처녀라 그랬어요. 약혼은 했지만 남자와 접촉이 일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시는 모체로 처녀인 너 마리아가 당첨됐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아기가 어떤 아기인지도 소상하게 알려줍니다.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그 아기의 신분입니다. 그 아기는 마리아가 약혼한 요셉의 아기가 절대 아닙니다. 요셉과는 아직 아무 접촉도 없었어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거예요. 큰 자가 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잘 쓰임받는 큰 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태어날 아기는 기존의 그런 아기들과 차원이 다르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정말 인류 역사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진짜 큰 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 지시고 또 부활하실 분, 온 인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할 그런 아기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아기의 역할입니다. 조상 다윗의 위를 물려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구약이 예언한 메시아의 신분으로 태어나는 아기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시작해야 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영원히 완성하실 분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삼십삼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을까요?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시골 처녀에게 할 말이 아닌 것 같죠. 근데 이 예언이 지금 마리아에게, 이 소녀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감당할 큰 은혜를 입었다라고 선포해 주는 거예요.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보통의 은혜, 일반적인 은혜가 절대 아닙니다. 아주 특별한 은혜를 넘어서 엄청난 은혜이며 아주 위험한 은혜이기도 합니다. 마리아를 죽일 수도 있는 감당하기 어려운 은혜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마리아, 예, 시골 처녀입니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죠. 예, 나는 이백이십 볼트인데 십만 볼트도 넘는 하나님이 내게 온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백이십 볼트밖에 안 되는데 엄청난 십만 볼트가 넘는 고압 전류가 내게 흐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감당이 될까요? 엄청난 일입니다. 일단 마리아는요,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처녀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기가 생겨서 배가 불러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요셉과의 약혼이 파탄날 중대 사안입니다. 그게 어떻게 은혜가 되겠습니까? 부정한 여자로 낙인 찍혀서 돌에 맞아 죽든지 평생을 음란한 여자라 손가락질 당하며 살 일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만약에 아유 나한테 왜 그러세요? 나는 그거 감당 못해요. 그 엄청난 은혜를 내가 감당치 못하겠다고 거부하고 발버둥 치면 어떻게 될까요? 메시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일이 아주 어려워집니다. 마리아가 태아를 떼어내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쓰고 아기가 태어났는데도 몰래 없애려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아주 어려워지고 볼썽사나워지는 거예요. 마리아가 어떻게 할까요? 마리아의 선택과 말이 너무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은 마리아가 어떻게 하든지 전혀 상관없이 당신의 구원 계획과 역사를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말과 태도를 통해서 구원 역사의 색깔과 온도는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마리아는 이렇게 합니다. 천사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듣더니 첫 번째 반응은 삼십사 절과 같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럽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마리아가 아주 정상적인 여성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지금 무슨 말 했는지 제대로 이해했다라는 뜻입니다. 만약 이 마리아가 신비주의에 중독된 광신적인 여성이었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 예, 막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지극히 정상적인 여성이라 상식에 기반하여서 다시 재차 물어봅니다. 내가 어떤 남자와도 아무 접촉도 없었는데 어떻게 임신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물어볼 줄도 알아야 돼요. 이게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또 해야 더 깊이 있고 균형 잡힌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마리아의 질문에 천사가 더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네, 삼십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마리아의 임신이 정상적인 인간의 임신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에 의한 잉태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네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네 몸 안에 잉태하게 된다. 보통 인간의 임신은 정상적인 남녀의 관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마리아의 잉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주 작은 태아가 돼서 처녀의 몸에 착상하는 사건입니다. 세상이 다 담을 수 없을 정도로 한없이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이 한 여성의 몸에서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한없이 작아지셔서 처녀의 몸에 들어오는 놀라운 사건. 이걸 동정녀 잉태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리아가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이거 한 방에 다 이해했을까요? 네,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십 대 중후반에 불과했을 소녀, 세상 돌아가는 이치도 제대로 모르는 이 처녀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한 방에 다 이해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마리아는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과 인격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우리 삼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서 말씀대로 내게, 내게, 내게가 중요합니다. 너에게, 저 사람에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바로 내게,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마리아가 온전히 천사의 말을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중요한 핵심에 대해서는 다 이해했어요. 자기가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 재차 질문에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대답이 이거예요. 거룩하시고 크신 분이 내게 그렇게 하시겠다니 내게 그렇게 이루소서. 아무것도 모르는 시골 처녀지만 하나님의 뜻이니 자기 몸으로 다 감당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 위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명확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우리가 마리아처럼 이런 엄청난 은혜를 입을 일은 거의 없어요. 감당도 못해요. 하지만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받들고 그 말씀을 받들어서 결단할 중요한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럴 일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에 내 주장, 내 고집, 내 뜻 내세우지 마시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하셔야 합니다.
자, 우리 저를 따라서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네, 이래서 안 됩니다. 더 크게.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자, 우리 한 번 더 하는데 내게 할 때는 가슴에 딱 손을, 네, 너 아니고 나다. 자, 주님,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아멘. 비교적 어렵고 힘든 결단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에도 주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내 인격과 삶으로 받들고 이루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셔야 돼요. 그렇게 할 때에 나부터 환하게 밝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이 시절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이 많이 어둡습니다. 며칠 전 온 국민이 잠 못 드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바르게 보고 계시잖아요. 나라의 큰 불행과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우리 신앙 공동체의 화평과 평안을 위해서 저는 세상 나라 일 말고 하나님 나라 일만 얘기하겠다라고 여러분에게 약속드린 적이 있죠. 그러나 이번 일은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와 너무 크게 충돌하는 상황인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예언자로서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외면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비겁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할 교회의 바른 소리도 아닐 겁니다. 여러분이 다 지혜롭고 성숙한 시민이시니 지금 다 바르게 보고 계시고 바르게 판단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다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다만 믿는 자로서 이 시대를 어떻게 볼 것인지 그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위기를 다 함께 기회로 바꾸어야 합니다. 오히려 기회입니다. 잘못된 구태 정치, 낡은 정치 이념과 사상 싹 다 청산할 그런 기회입니다. 그동안 가짜 보수, 가짜 진보가 우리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에 다 청산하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 앞에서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성숙한 시민의식에 기반한 민주주의가 우리나라에 정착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그러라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사건을 사십오 년 만에 경험하게 하시고 한 방에 너희가 해결해 보라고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믿음의 눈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 기회는 놓치면 안 돼요. 아픔과 진통이 따르고 잠시 잠깐 어둠도 더 짙게 깔릴 겁니다. 그러나 어둠이 짙을수록 더 밝고 환한 여명이 밝아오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 깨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만 하고 끝내지 마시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이래야 됩니다. 내 몸과 마음과 삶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취했던 태도가 그거예요. 주여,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내가 이루어 가겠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그 작은 몸으로 메시아 구세주를 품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태어나고 온 인류가 구원받을 일이 아름답게 펼쳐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라는 말은요, 내게 되어지는 대로 내가 수동적으로 살겠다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으니 내가 내 온몸으로 잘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이번 계엄 사태에서 계엄군들이 국회로 출동했습니다. 그때 시민들이 비무장으로 맨몸으로 막아섰어요. 그리고 그 최강의 병사들이 시민들에게 밀렸습니다. 밀려준 겁니다. 선한 양심을 가진 군인들이 강경 진압을 하지 않았어요. 위에서는 강경 진압을 지시하고 실탄까지 지급했지만 그 명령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군대에서 용납할 수 없는 항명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불의한 권력자의 뜻을 따르지 않고 더 위에 큰 뜻, 민주주의의 정신을 따른 아름다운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위에 더 큰 뜻, 생명을 사랑하고 다 살리고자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단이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게 진정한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입니다. 이 시대에, 이 혼란 위기의 시대에 진짜 필요한 정신은 바로 이런 말씀대로 내게 이루소서, 이런 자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큰 뜻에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결단하고 따를 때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위기의 수렁에 떨어질 뻔했지만 다시 바로 잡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더 특별히 사랑하시고 더 은혜를 입혀주신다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국 역사를 공부해 볼수록, 기도해 볼수록 그게 절실히 느껴져요. 우리 민족은 보통의 민족이 아닙니다. 유별난 민족이에요. 별난 민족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는 민족입니다. 그러니 시련도 많고 위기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 감동대로 이 위기의 때를 용기 있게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간혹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 일어나고 내 인격과 삶으로 받들기 어려운 위험한 은혜가 내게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리시고 성령의 뜻에 따르기를 단호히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온몸과 인격으로 받들 때에 하나님께서 다 아름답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위기도 더 큰 은혜의 기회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바로 세워주고 오히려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하는 나라, 선진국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번 대림절과 성탄절을 어둠 가운데서 더 환한 빛으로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대림절을 지내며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셔서 온 인류를 밝혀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이 어두운 시절을 더 환한 빛으로 밝혀주옵소서. 밝은 광명의 때를 소망하며 오늘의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결단하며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의 자세로 살기를 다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